걱정은 하되 불안해하지 말아라. <laughs> 불안하지만 걱정하지 말아라. 이런 취지의 말씀이 많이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다가 미처 말씀 못 드렸는데 이번 주 토요일 우리 민주당이 드디어 국민들을 상대로 직접 대화에 나섭니다. 이번에 설 명절 때 제가 시장을 다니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민주당아 좀 제발 좀 잘 좀 싸워라. 그 말을 제일 많이 들었어요. 잘 싸우기 위해서 우리가 토요일 날 광화문에 모입니다. 예, 여러분도 함께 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여러분, 이재명 대표 개인을 지킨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고 싶을 것입니다. 또 공정하고 상식이 통하는 나라를 진짜 만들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의 이 검찰권을 가지고 검찰 정치, 이 무도한 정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그래서 분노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리는 것인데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가장 강한 사람은 도와주는 사람이 많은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재명 대표를 많이 도와주시면 이재명 대표는 누구도 쓰러뜨릴 수 없는 가장 강한 사람이 됩니다. 절대 쓰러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윤석열 대통령 취임한 지 10분의 1밖에 안 지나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한탄스럽겠지만 어쨌든 한 8개월 정도 지난 지금 시점에서 새로 대통령이 뽑혀서 한 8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대통령 선거에서 진 야당의 대표가 지금 같은 지지율을 보인 역대 대선 이후의 상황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굉장히 높은 지지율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것은 이재명 대표가 35% 안팎의 지지율을 유지하는 것은 아까 우리 정청래 최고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강력한 지지층을 확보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거의 유일한 정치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재명 대표를 강력하게 지지해주는 국민들의 시민들의 힘, 그 시민들을 조직화해서 깨어있는 시민의 힘을 조직화해서 우리 민주당이 이제 싸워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정청래 최고위원님 말씀처럼 민주당이 가진 의석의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석의 힘으로 특검법도 통과시키고 탄핵도 하고 또 광화문에서 또 깨어있는 시민들과 연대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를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법과 원칙, 저들이 말하는 가짜 법과 원칙이 아니라 진짜 법과 원칙을 지키는 그런 대한민국이 반드시 우리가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